인천의 핵심인 21세기 연수구는 인천의 성장 동력을 이끌고 있는 송도국제도시를 주축으로 경제, 교육, 그린 분야의 특별지구로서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수구 노인복지관과 함께 노인특별지구로서의 역할도 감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수구 노인복지관장 김동희입니다. 우리 노인복지관을 방문해 주신 모든 내빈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노인복지관은 어르신들이 신명나고 살맛나는 활기찬 노후생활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어르신들을 위한 시설입니다. 어르신들의 최고의 날은 아직도 살아가야 할 남아있는 많은 날들입니다. 그래서 건강하셔야 합니다. 우리 노인복지관 직원들 모두는 어르신들이 품고 계신 모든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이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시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수구 노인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 평생교육 및 취미여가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건강증진 프로그램인 댄스 스포츠부터 정보화 프로그램, 취미여가 프로그램 등 64개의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필요에 따라 다양한 여가 문화 활동의 장을 열어드림으로써 신체적 건강뿐 아니라 정서적 건강도 함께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곳 연수구 노인복지관의 어르신들을 뵈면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시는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좋은 분들과 교류하시면서 지식과 교양을 쌓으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가족들 또 젊은 세대들과 공감하시고 소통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생활하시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늘 유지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복지관에 나오지를 않았을 때는요 잘 몰랐었는데 나오고 보니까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정말 좋습니다. 알지 못했던 거를 배우게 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시간을 알아서 정말 여기 나오시면 심신의 건강을 얻을 수 있고요. 마음의 평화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연수구 노인복지관에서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일하기를 원하시는 어르신들에게 맞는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위험한 시국에 아이들 집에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주면서 아이들이 반가워할 때, 인사할 때 보람을 느낍니다.
저희 학교의 지역 여건상 삼면이 전부 다 도로로, 큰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통행이 많고 위험 요소가 많은데 워킹스쿨 버스 이렇게 1학년 아이들을 손잡고 같이 등하교를 하는 그런 관계로 굉장히 아이들 안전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연수구 노인복지관에서는 경로당의 지역사회 기여와 통합을 목적으로 하는 경로당 여가문화 보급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 건전한 여가문화, 그리고 사회 참여 프로그램을 통하여 경로당의 응집력과 경제적 자립을 촉진하고 자조적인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특히 천세누리학당과 지구촌 경로당 사업은 지역의 주민들, 학생들과 함께 소통하기 위해 연수구에서만 시행되는 특색 사업입니다.
연수구 노인복지관에서 실시하는 다양한 여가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회원들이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무기력했던 회원들이 프로그램에 통해 회원들의 건강이 보다 나아졌으며 표정에 미소가 생기면서 분위기도 밝아졌습니다. 특히 기공체조의 경우 지역 주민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지역 주민이 경로당에 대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경로당 회장으로서 회원들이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하도록 더욱 힘을 다하겠습니다.
연수구 노인복지관 부설 재가노인복지센터는 방문요양 최우수 등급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혼자 생활하기 힘든 어르신들이나 신체장애 및 고령, 치매, 중풍 등의 노인성 질환으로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돌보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수구에 거주하시는 65세 이상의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 또는 저소득 어르신들을 위해서 사랑의 반찬 배달 서비스를 비롯하여 상담, 일상생활 지원, 여가활동 지원, 주거환경 개선 등의 사업도 함께 실시하고 있습니다.
치매 어르신 돌봐드리면서요. 상태가 좋아지는 모습을 가족분들과 같이 보면 제가 하고 있는 이 요양보호사 일에 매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꿈을 품은 어르신들을 위해서 꿈을 들고 직접 찾아가는 복지관. 아름다운 사람들이 모여서 더 크고 아름다운 꿈을 만들어가는 연수구 노인복지관. 오늘보다 내일 더 발전하는 연수구 노인복지관이 되겠습니다.